어, 애기야. 왜 일어났어요? 어? 아, 진짜? 무서운 꿈 꿨어? 무슨 꿈? 괜찮아, 괜찮아, 일로와. 오빠 안아줄게. 아니, 괜찮아요. 오빠한텐 우리 애기가 먼저인데. 빨리 오빠한테 와. 오빠 무릎에 앉을까? <laughs> 오구, 무서웠어? 무슨 꿈 꿨는데? 진짜? 오빠가 어디로 없어졌어요? 그게 근데 왜 무서운 꿈이에요? <laughs> 알지. 우리 애기 오빠 없으면 못 살잖아. <laughs> 애기는 무서운 꿈 꿨다고 하는데 오빠는 왜 이렇게 우리 애기가 사랑스럽지? 일로 와요. 오빠가 조금 더 꼭 안아봐도 돼? <laughs> 우리 애기 무서운 꿈 꾸지 말라고 이마에 뽀뽀해줘야 되겠다. 이마 오빠 주세요. 한 번으로 안 돼요? 그럼 두 번 더 해줘야지. 이제 무서운 꿈 안 꿀 것 같아? <laughs> 알았어요. 그럼 당연히 되지. 오빠 다리 빼고 누워서 잘 거야? 오빠가 토닥토닥 해줄까? <laughs> 한 손은 애기 손 잡아주고 한 손으로는 우리 애기 어깨 토닥토닥 해줘야 되겠다. 괜찮아요. 애기 잠들면 오빠가 번쩍 안아서 침대에 뉘어줄게. 오빠 힘 세거든. 걱정도 팔자야. 아가야, 우리 애기 사랑해. 오빠는 우리 애기가 세상에서 제일 좋아요. <laughs> 이제 꿈 같은 건 기억도 안 나지?
오빠가 이렇게 계속 옆에 있잖아. <laughs> 그러니까 말이야. 오빠는 출장도 가면 안 되겠다. 우리 애기 무서워서 잠도 못 자고 오빠 어디 갔나 하고 밤샐 거 아니야. 그치요? <laughs> 그럼 안 가면 되지. 오빠한테 자기보다 더 중요한 건 이 세상에 없어요. 그럼요. 얼만큼 사랑해? <laughs> 근데 어떡해? 오빠가 우리 애기가 오빠 사랑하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이 사랑하는데? <laughs> 오빠가 맨날 맨날 이길 건데? 애기가 더 사랑하면 오빤 그거보다 조금 더 사랑하고, 애기가 그것보다 오빠 더 사랑해주면 오빠 그거보다 훨씬 더 많이 사랑해줄 건데? <laughs> 행복하지요? 그래요. <laughs> 알았어, 알았어. 그러면 들어가서 우리 같이 잘까? 오빠 내일 새벽에 일찍 일어나서 일하면 돼. 걱정하지 마. 응. 애기도 안에서 편하게 자는 게 더 좋잖아. 오빠가 팔베개도 해주고, 애기 머리도 쓰다듬어주고, 그리고 옛날 얘기도 해줘야 되겠다. <laughs> 알았어요. 오빠 요것만 금방 정리하고 들어갈게. 음, 사랑해.